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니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만약에 우리가 이 땅에 이 믿음 생활을 하는데 우리가 그날에 이 땅에서는 끝나는 그날에 저는 매일 이걸 생각합니다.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지금 매일 이 생각합니다. 또 한편은 과연 내 주위에 있는 분 가운데 저분은 확실하게 들어갈 수 있을까? 제가 찾고 있는데 정말 찾기 어려워요. 제가 확실한 게 아니고요. 제가 날마다 이 길을 가려고 그냥 몸부림칠 뿐이에요. 어떻게 우리가 이 길을 가는 게 그렇게 쉽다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쉽다고. 저는 요즘 이것 때문에 거의 매일 주의 종들을 만납니다. 저분에게서 내가 도전받을 게 뭘까? 내가 또 도전 줄 게 뭘까? 왜 저분이 저런 말을 해야 되고 저런 행동을 해야 될까? 왜 내가 이 말을 해야 되고 이런 행동을 해야 될까? 여러분, 우리 지금 초미의 관심사는 그날의 주 앞에 설 때 주님이 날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안다 했으면 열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열매는, 열매를 우리가 잘 이해하려면요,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지 않습니까? 포도 가지 열매가 맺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님을 통해서 나오는 열매가 있습니다.
내가 혈과 육으로 살아갔냐? 아니면 주님께서 맺는 열매냐? 주님께서 맺는 열매는 뭔지 아십니까? 성경에 말하는 열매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것이 포함된 열매입니다. 우리가 왜 전도합니까? 가장 아름다운 사랑은 영혼 사랑이에요. 그래서 열매는요, 나를 통해서 내 주에 구원받을 영혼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때문에 지금 여러분 도전받는 분이 있습니까? 여러분 때문에 지금 믿음이 좋아지는 분이 있습니까? 그게 이제 열매입니다. 우리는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를 좋아, 좋게 하는 게 아니고요, 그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아름답게 엮어주는 겁니다. 주님의 사랑은 뭡니까? 우리 영혼을 구원하는 겁니다. 그죠? 주님께서, 주님의 최고의 사랑은 십자가 사랑이에요. 그 우리 최고의 사랑이 뭐냐? 믿음으로 세우는 겁니다. 열매, 이 땅에 육의 열매가 있겠죠. 자녀가 원하는 것을 이 땅에서 많은 것을 이룰 수 있다면 그건 육의 열매입니다. 영의 열매는요, 믿음이 견고합니다. 믿음이 견고합니다. 제가 어제도 제가 이번에 목사님들이 우리 모였을 때 저도 이번에 한 부탁을 했습니다. 목사님, 전체 목사님들 앞에서 목사님들 모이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청송교도소를 제가 이번에 말씀 전하고 갔는데 같이 갈 수 있는 목사님이 계시면 제가 말씀 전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아무도 같이 가겠다 하지 않더라고요. 한 목사님이 제가 다음 월요일 화요일 날 또 청송교도소 갈 때 그때 같이 가겠다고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요, 우리가 지금 영혼을 사랑하는 그 삶의 열매가 사실은 각자가 갖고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영혼에 대한 마음이 애탄가, 내 가족들 영혼에 가득, 내 자신의 영혼에 대한 이 그날에 주님께서 나 우리를 보고 내가 너 알지 못한다는 것은 내가 열매가 없는 거예요. 이번에 추수감사할 때 이 넓은 들에 익은 곡식 그걸 천국 창고로 거둬들인다지 않습니까? 맞죠? 그 찬송했죠? 넓은 들에 익은 곡식. 제가 그 찬송을 부르면서요, 사절을 오래 부르니까 정말 뜻이 감격스럽다고요. 우리가 이 땅 열매 맺어서 천국 창고 드리노 주가 베풀 잔치리 참여하게 하소서. 여러분, 지금 천국을 바라보는 자는 이제 우리 앞에 그 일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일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 철 부르신 상을 달려간다고 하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요. 요, 적당히 이 길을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도 그렇게 믿고 싶어요. 근데 아니라는 겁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한 자마다 다 천국에 들 것이 아니요 라고 했습니다. 기도하는 자를 찾아보기 어려운 이 시대에 기도한다고 천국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자, 우리가 하루 동안에 아버지의 뜻을 얼마나 생각합니까? 내 뜻은 수도 없이 생각하지만 아버지의 뜻을 생각합니까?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될 것이냐? 왜 이 말을 해야 될 것이냐? 이 행동을 해야 될 것이냐? 내 뜻을 위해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우리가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기 위하여 거기에 내 뜻을 집중시키는 겁니다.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위한 내 뜻이에요. 내 뜻을 위해서 아버지가 나를 도와주는 게 아니고요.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뜻. 주님이 너 손해봐도 해. 그게 아버지의 뜻이야. 너 가기 싫어도 가. 너 하기 싫지만 해. 하고 싶지만 하지 마라. 너 말하고 싫지만 말해. 우리 앞에는 이 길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길 하나밖에 없다니까요.
우리가 분별 잘 안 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 뭘 합니까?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했지 않습니까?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 잔, 내 뜻은 이것, 이 잔 마시지 않는 건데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 뜻입니까? 아버지 뜻입니까? 수없는 시간을 주지만 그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다면 내가 만난 사람들에게 우리는 얼마나 영향을 줄 수 있겠습니까? 저는 형편을 다 말할 수 없지만 우리 교회 성도들요, 주일 성수해야 됩니다. 여기에 대한 안타까움을 안 갖고 있습니다. 전 지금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도 주일 아침만 나오는 것도 감사하지만 주일 오후에 저 이 하루를 온전히 주 앞에 드려야 되는데 왜 저렇게 믿을까? 그 사정은 하나님만 아시죠. 주님은 우리 위해서 뭐 자신의 살과 피를 다 쏟았습니다. 살과 피를. 오늘 주님의 모든 관심은 여러분에게 모두가 이 세상 이게 관심이 아니고요. 여러분에 대한 관심 때문에 이 세상을 그렇게 움직여가는 거예요. 움직여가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들이 요즘 정치에 관심이 많고 전광훈 목사를 따라가는 목사들이 의외로 많아요. 음, 그건 전광훈 목사님, 나는 그분에 대해서 말하고 싶진 않지만요. 어쨌든 이 나라가 내년 선거가 중요하다. 여러분, 이 나라는 정치인들의 손에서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에서 움직입니다. 아십니까? 그래서 저는 기도할 뿐이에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이르되 나더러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자 노릇하며, 이건 목회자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면 지금 막 이런 목회가 나타난다면 뭐 어마어마하게 모일 겁니다. 이 사람이 천국 못 간다고 누가 말하겠습니까? 귀신 쫓아내는 겁니다. 귀신. 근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않을까 하리니, 엄청난 주의 종들입니다. 선자노라고 귀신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했는데도 내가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그냥 알지 못한 게 아니에요. 도무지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갖고 있는 주님에 대한 생각은요, 여러분이 주님을 생각하는 것만큼 주님이 여러분을 생각합니다. 눈을 알지 못했죠. 여러분 지금 뭐 주님의 뜻과 관계없이 지금 막 대단하게 어제 신천지 어떤 신천지 부장이 내인데 문자를 보냈더라고요. 십만 명의 새로운 교육수료가 나왔습니다. 그거 딱 보내요. 내가 속지 말라 그래. 속지 말라. 사람 따라가면 안 된다고 하니까 내가 그 문자를 보냈습니다. 왜 사람 따라갑니까? 왜 성경을 마음대로 해석해서 자기가 만왕의 왕이라고 말하고, 자기가 보혜사라고 말하고, 자기가 이긴 자라고 말하고, 미혹되면요 답이 없어요. 미혹되면요 목사가 아무리 성경에 바로 말씀을 전해도요 귀에 안 들어오는 겁니다. 미혹이 되면. 여러분 하나님 말씀 귀에 딱딱 들리면요 여러분 굉장히 보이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삼 년 동안 제자들을 가르쳤지만 제자들이 나중에 한 제자는 결국은 스스로 목숨을 끊으면서 하나님과의 영원히 결별하는 어리석은 삶을 선택했습니다. 그게 가룟유다입니다. 본능을 행하고 귀신 쫓아내고 다 했습니다. 가룟유다 이거 다 했어요. 예수님이 그 능력을 다 주었다 했거든요. 근데 이 사람 가운데서 응? 가룟유다가 다른 사람 볼 때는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마음을 안 사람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마음을 누가 아십니까? 주님은 아십니다. 주님은 여러분 마음을 아셔요. 그래서 저는요 반드시 길, 요즘에 하루 종일 생각합니다. 나는 이 길을 가야 한다. 내가 만난 사람들에게 이 길을 가도록 이끌어줬다. 이 생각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기 시작합니다. 자, 우리 보십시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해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한 자들 내게 떠나가라 하리라. 불법, 불법. 불법으로 살지만 몰라요, 본인들이. 이 하나님 법을 알지 못하면 내가 살아가는 삶은 아니거든. 자, 그 다음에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는 이는 주초를 반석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한 자는 그 집을 모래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어놨습니다. 그렇게 이 반석에 튼튼하게 집을 지었으니까요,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이 집을 막 흔들려고 해도 안 흔들려. 여러분 이런 생각해 보십니까? 내게 지금 어떤 어려움이 다가도 나는 절대 이 믿음 안 흔들린다. 나는 예배가 안 흔들린다. 난 주님은 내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다. 난 기도가 흔들리지 않는다. 난 영혼 사랑의 마음을 흔들리지 않는다. 여러분 영혼 사랑합니까? 이 사람 지금 천국 갈 사람이 아니라면 여러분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이 소식을 알리고 싶은 마음 없습니까? 어떤 어려움, 여러분 지금 곧 어려움 다가옵니다. 코로나란 작은 바람이 부니까 한국 교회가 반이 확 무너져 버렸습니다. 내 몸에 조금 문제가 생기잖아요. 바람 불잖아요. 넘어져요. 내 주위에 있는 환경이 여건에 따라서 이 믿음이요 다 견고하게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의 가족을 바라보고 있는 그 눈이 여러분 믿음이에요. 여러분 가족들 뭘 바라봅니까? 아니요. 나를 지금 바라보고 있는 가장 눈이 있습니다. 저는 가야 하는데 이 부르심의 상황에서 달려가야 가야 됩니다. 반드시 여러분 이 길을 가는데 여러분 매일매일 영적 긴장감으로 하면 됩니다. 이게 반석에 딱 서 있는 겁니다. 반석에 딱 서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길을 가는데 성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